비행기는 항상 맞바람을 받으면서 이륙을 하고 맞바람을 받으면서 착륙을 해야 합니다. 이 비행기는 꼬리 날개의 각도로 상승각이 결정되기 때문에 비행기가 잘 뜨지 않을 때는 동체 이쪽 부분을 잡고 꼬리 날개 각도를 몇 번 꺾어줘서 이렇게 올려줍니다. 그리고 스로틀을 올릴수록 프로펠러는 빨리 도는데 프로펠러가 빨리 돌수록 상승을 하고 프로펠러가 느리게 돌수록 하강을 합니다. 이럴 때 너무 급하게 상승을 하거나 너무 급하게 하강을 하지 않도록 스로틀을 일정한 속도로 유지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 때는 비행기가 바람을 타고 계속 상승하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꼬리 날개를 반대로 꺾어줘서 각도를 조정해 줍니다. 그리고 바람이 별로 없는 잔잔한 날씨일수록 조정이 쉽습니다.